오십 대 이후 대운을 부르는 손금, 약지에 있다면 대박, 엄지에 있다라면 왕대박. 손금으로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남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입니다. 혹시 자신의 손금을 뚫어져라 쳐다보신 적 있나요? 손금은 우리가 살아온 길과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인생의 척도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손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손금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나이를 먹으면서 손금도 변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운도 변하는 경우가 많죠. 중년으로 접어들면서 손금의 선명도가 더욱 강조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어떤 손금이 대운, 행운을 불러올 수 있을까요? 오늘은 큰 대운을 부르는 손금 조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손금이 있다면 대박 맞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는 보너스로 후천적으로 손금운을 좋게 만드는 방법까지 공개를 해드릴 터이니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재물선과 태양선, 요것이 잘 발달이 되면은 돈과 명예를 동시에 잡는 손금이 됩니다. 손바닥 중앙에서 올라가는 재물선, 그리고 올라가는 태양선, 이 두 개가 굳고 깊고 뚜렷하면 재물과 명예가 함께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재물선이 강하면 돈이 들어올 길이 열려 있다는 것이고, 태양선이 강하면은 사회적 성공까지 동반하겠다라는 것인데요. 혹시 내 손에는 하나만 있고 다른 하나는 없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손금은 살아가면서 자주자주 변하게 되니까요. 운이 바뀌면은 손금도 바뀌게 됩니다. 이 두 선이 함께 발달한 사람들은 오십 대 이후에도 새로운 사업의 기회를 잡거나 사회적으로 더욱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선이 희미하다면 꾸준한 노력과 자기개발을 통해 보완을 할 수 있습니다. 제 손님의 사례인데요. 중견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이 사장님은 사십 대 후반까지 재물선이 흐릿했지만은 오십 대에 들어서면서 사업을 확장하고 투자에 성공을 하면서 이 손금도 선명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상당히 사업적으로 견고하게 나아가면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처럼 후천적인 행동이 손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올라가는 이 운명선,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휘감고 있는 생명선, 이것이 강한 생존력과 의지력을 나타내거든요. 이 두 가지의 조합이 잘 이루어진 사람, 이것이 강하다면 이 조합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강한 의지와 생명력을 의미합니다. 이 운명선이 선명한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서도 기회를 만들어내며 인생 제이 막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갑니다. 생명선이 강한 사람들은 체력도 좋고 또 끈기가 강하여 오랫동안 꾸준한 성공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두 개가 강하다면 오십 대 이후에도 새로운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손금입니다. 특히 운명선이 길면 길수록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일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은 운명선이 흐릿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 개선 방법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목표를 잘 설정을 한 후 지속적인 도전이 필요하고요. 이 새로운 직업, 사업 또는 취미 활동을 어, 시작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체력과 또 정신력을 단련을 해서 내 운을 좋게 하는 겁니다. 운동이나 명상 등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이 손금을 여러분들 뭐라고 하나요? 감정선이라고 그러죠. 감정선. 이 감정선과 올라가는 재물선이 모두 선명하다면 이는 대인관계를 통해서 금전적인 이득을 얻을 가능성이 높은 손금을 의미합니다. 이 감정선이 뚜렷하면 애정운도 굉장히 좋아지고 사람들과의 교류가 원활하고 신뢰를 얻기 쉬운 성격을 나타냅니다. 재물선이 강하면 좋은 인맥이 실제 금전적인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인간관계가 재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정선이 깊고 뚜렷할수록 비즈니스 네트워크가 확장이 되고 새로운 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사회적 지위를 활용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인간관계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가 있을까요? 적극적인 커뮤니케이션과 신뢰를 형성하는 것이죠. 동료 및 사업 파트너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인맥 관리를 위한 정기적인 모임에 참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생명선과 재물선이 강한 사람, 오십 대 이후 대운을 부르는 손금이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이 엄지 쪽을 둥글게 휘감고 손목 쪽으로 올라가는 생명선이 강한 사람은 건강까지 수지를 맞는 손금이라고 할 수 있으니 이보다 더 좋은 손금이 어디 있겠습니까? 후천적으로 손금을 선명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혹시 내 손금이 너무 흐릿해서 걱정이 됩니다, 이런 분 계시나요? 손금이 흐리다고 인생도 흐릿한 것은 아닙니다.
손금보다도 더 중요한 건 손에 들어오는 현실적인 복일 텐데요. 중요한 건 긍정적인 태도, 노력, 행동입니다. 손금은 후천적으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목표를 정하고 꾸준히 노력하면 손금은 더욱 선명해질 가능성도 있고요. 또 손금은 체력과의 연관이 있기도 합니다. 건강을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높이면 손금도 더욱 선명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재물선과 태양선을 강화하려면 올바른 돈 관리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반복적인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손금은 한 개의 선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손금의 조화를 이루는 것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금은 정해진 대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긍정적인 마음과 준비가 손금을 바꾸고 운을 바꾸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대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손금이 흐릿하다라고 실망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것은 삶을 어떻게 꾸려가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후천적으로 손금을 선명하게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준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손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갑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